4번 문제 풀이하도록 할게요. 그림은 물체 A에 수평 방향으로 크기가 F인 힘을 작용했더니 물체 A, B가 등가속도 직선 운동했대요. 자, 그래서 그리고 A가 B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3분의 2F다 라고 합니다. A가 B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3분의 2F래요. 그러면은 B는 지금 접촉해 있는 게 A밖에 없잖아요. 그럼 A가 B 작용하는 거 말고는 힘이 없어요. 그럼 모든 힘 다 더한, 즉 R자 힘은 3분의 2F입니다. 근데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A에 작용하는 R자 힘과 B에 작용하는 R자 힘은 결국에는 외부에서 작용한 이 근원과 같아야 돼요. 그럼 A의 R자 힘은 3분의 1F겠죠. 그쵸? 자, 그럼 볼게요. B가 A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3분의 2F다. 자, A가 B에, B가 A에 무슨 관계예요? 작용 반작용이네요. 그러면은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니까 3분의 2F 맞지요? A가 작용하는 R자 힘의 크기는 아까 우리 3분의 1F다 라고 얘기했죠. 자, 질량은 어떻게 할 수가 있을까요? 자, 우리가 힘이 F라는 힘으로 A와 B를 밀어서 어떤 가속도로 만들 거예요. 그쵸? 자, 지금 이거는 질량 A의 질량, B는 지금 B의 질량 표시한 건데, 뭐 이렇게 표시할까요? 근데 여기에서 MA, A의 질량 곱하기 가속도가 3분의 1F고 B의 질량 곱하기 가속도가 3분의 2F라는 거는 가속도 어차피 똑같잖아요. 그럼 뭐 어떻게 된 거야? 그치, B의 질량이 2배라는 거네요. 그래서 A가 B의 2배가 아니라 B가 A의 2배다. 그래서 기역, 니은입니다. 3번이지요.